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은 카멜백 안내 영상입니다. 이용 수칙. 카멜백 신장 제한은 백십 센티미터입니다. 백십 센티미터 미만의 어린이는 보호자와 함께 탑승하셔도 이용하실 수가 없습니다. 소지품 두는 곳. 운행 중에 날아갈 수 있는 소지품은 자율 선반 위에 올리고 탑승해주세요. 안전벨트 착용법. 안전벨트는 양쪽 끝에 있습니다. 두 분이 함께 착용해주세요. 안전벨트를 착용하신 분은 안전바를 당겨주세요. 운행 중 주의사항. 운행 중에 손, 발 등 몸을 밖으로 내밀면 위험합니다. 바른 자세로 앞에 있는 손잡이를 잡고 이용해주세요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까지 해주세요.